자, 다 함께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1절로 오늘 말씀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자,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 여성 중보기도 또 개강 첫날 우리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데믹을 겪으면서 소그룹으로 온라인으로 기도의 끈을 굳게 붙잡아 주신 우리 여성 중보기도 사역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의 삼겹줄을 이루어 주신 사역자들로 인해서 정말 지난 2년간의 그 치열한 팬데믹의 시간들을 우리 또 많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그 기도의 힘으로 또 보호막으로 정말 그 기도의 능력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그런 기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중보기도 사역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제 좀 모여서, 그죠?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기도할 수 있으려나 좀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새해에는 이렇게 정말 송곳처럼 뾰족하게 늘어난 확진자 통계로 인해서 또 역시 좀 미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상황에서도 지난 2년 동안 또 기도의 자리를 굳세게 지켜주셨던 것처럼 또 지금 이 기간에도 우리 성령께서 우리 모든 기도 사역자들의 마음과 삶터를 기도할 수 있도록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서 가장 기도하고 싶지 않은 시대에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개인적으로 정말 기도가 턱턱 막힐 것 같은 그런 시간에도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셨는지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을 오늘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제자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그리고 그 속에 우리들의 모습은 있지 아니한지 오늘 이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예수님의 기도는 습관을 따라 드린 기도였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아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자, 오늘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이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라는 것을 통해 예수님의 기도를 배웁니다. 예수님 오늘 어떤 날입니까? 소위 잡히시기 바로 그날, 이제 체포당하시는 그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입니다. 자, 어쩌면 이런 때라고 한다면 아주 특별한 기도를 아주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방법으로 특별한 사람들과 함께 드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죠. 하지만 너무너무 내 생명의 마지막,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이, 구원자 예수님이 정말 인간들에게 체포당하여 그 수치와 모멸을 당해야 하는 그 참 가슴 아픈 날에 예수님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습관을 따라 기도하시러 가셨다라고 합니다. 자, 소위 말해서 무슨 말이죠? 늘 하시던 대로 그냥 한결같이 그 기도의 시간과 장소를, 구별된 시간과 장소를 그대로 한결같이 묵묵히 지키셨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 우리가 발견하는 게 뭘까요? 우리는 마치 기도는 아주 특별한 곳에서만 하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예수님은 한결같이 습관을 따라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신실하게 훈련받아 왔던 모습 그대로 일관성 있고 묵묵히 기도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 기도의 모습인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그죠? 인생에 이런 잡히시기 전날과 같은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특별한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오히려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 하다가 특별하게 기도의 장소도 없다가 갑자기 기도하는 장소를 찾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늘 습관을 따라 기도해 왔던 것처럼 한결같은 기도를 특별한 순간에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한결같은 기도 생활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습관을 따라 기도해야 되는데, 좀 약간 워드 플레이를 한다면 습관을 따라 잠만 잤더라, 습관을 따라 놀기만 했더라, 이렇게 될까 봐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습관과 달리 특별한 기도를 드렸더라, 어쩌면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배워야 할 예수님의 기도는 그런 날조차도 습관을 따라 드리는 기도로 충분한 삶이었으면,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그렇게 특별한 날에도 늘 하던 대로 묵묵히 일관성 있게 기도할 수 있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여성 중보기도 모든 중보기도 사역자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한결같은 기도의 사람들로, 특별한 기도를 잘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특별하게 기도를 잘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습관에 따라 묵묵히 어떤 순간에도 한결같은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분들로 그렇게 준비되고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나누고 싶은 예수님의 기도는 자기 몰입형 기도가 아니라 자기 초월형의 기도였습니다. 유해룡 목사님이 쓰신 기도체험과 영적 기도라는 책을 보면 이런 도전이 있습니다. 자기 몰입형 기도를 벗어나 자기 초월형 기도를 드려라. 아주 적절한 도전이죠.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전반적으로 자기 몰입형 기도가 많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소원, 내가 반드시 이루고 쟁취해야 할 목표, 내 마음에 있는 서러움과 분노, 내 마음에 있는 내가 기도해야 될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에 대한 것, 우리의 비즈니스에 대한 것, 그것을 향해서 굉장히 자신의 마음과 심령을 쏟고 그리고 몰입하는 기도를 드린다는 거죠. 왜요? 나를 위한 기도니까, 내 새끼를 위한 기도니까, 우리의 비즈니스를 위한 기도니까 얼마나 그 기도를 향해서는 정말 온 힘을 다하는지 몰입감을 느끼는 그런 자기 몰입형 기도를 드린다는 거죠. 하지만 누가복음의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특별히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본다면 분명히 자기 몰입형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이런 수치를 당해야 하고 내가 이렇게 죽어야 하는가, 굉장히 당신에 대한 깊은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자기를 위하여, 정말 나를 위하여, 나에 의하여, 나를 위한 이런 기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철저하게 자기를 초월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을 보시게 되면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렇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당신을 위한 기도였어요. 그런데 자기 몰입형 기도에 갇히지 않고 당신을 넘으셨습니다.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몰입형 기도는 어디에서 멈추느냐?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내 소원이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내 원하는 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하는 우리에게 주시옵소서의 이 열정들이 담겨 있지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발견되는 것은요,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것이 바로 자기 초월형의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필립 얀시는 말합니다. 기도는 로켓처럼 자꾸 쏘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유성처럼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다. 기도는 우리가 쏘아 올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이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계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빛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내가 하늘을 향해 올리는 청구서와 강력한 주장인 것처럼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로켓인 줄 압니다. 그러나 기도는 하늘에서 밤하늘을 수놓는 아름다운 유성처럼 우리들을 향해 떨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소원 성취가 아니라 주의 뜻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지요. 물론 기도 속에는 우리의 바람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것을 아시고 응답하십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마음속에 중요한 것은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하는 기도의 초월형의 기도가 우리에게는 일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기도, 내 소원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기도도 기도지만 오히려 내 뜻을 돌이키는 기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참된 기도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른 것을 인해 머리를 도리도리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과 하나님의 뜻 앞에, 나의 계획과 다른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가슴을 끄덕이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꺾었는지를 세지 말고 기도 가운데 얼마나 나의 자아를 꺾었는지를 돌아보아야 기도라는 것이죠. 얼마나 많은 로켓을 쏘아 올렸느냐가 아니라 나는 얼마나 아름다운 유성 쇼를 보았느냐, 그 빛나는 유성들을 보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꺾지는 못하면서 하나님은 꺾으려고 합니다. 자기는 꺾지 못하면서 하나님은 꺾으려고 듭니다. 세상 앞에서 쫄고 하나님 앞에서 큰 소리 칩니다. 깡패한테 찍소리 못하면서 돈 뜯기고 착한 어머니 앞에 가서 안 도와준다고 돈 뜯어내며 폐악질하는 자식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세상 앞에서는 약골이면서 하나님 앞에서 강골인 모습, 이게 혹시 우리의 기도인 것은 아닐까요? 오직 내 소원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오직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을 향한 초월형 기도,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의 기도는 함께하는 기도입니다. 세 번째 나누고 싶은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는 함께하는 기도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무슨 기도를 하실 필요가 꼭 있으시겠습니까? 본인이 기도 안 하셔도 되는 분이실 수도 있죠. 그리고 또 꼭 굳이 우리와 함께 기도하실 필요가 있으시겠습니까? 혼자 하셔도 다 가능하죠. 하지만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이 가장 바라고 원하신 것은 당신의 사랑하는 제자들이 같이 아파하고 그 고민과 함께 기도하는 제자들의 기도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기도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중보기도 혼자 다 하셔도 되는 분이 당신이 가장 고통스럽고 고민이 될 때 사랑하는 제자들이 같이 아파하고 같이 고민하며 중보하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38절을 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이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어떤 분이세요? 저와 여러분을 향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중보자 되시는, 우리를 향한 가장 강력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도 제자들이 중보하여 당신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부족하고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지금 기도에 소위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당신의 사랑하는 제자들이 주님의 고민과 주님의 아픔을, 그 주님의 그 절절한 가슴을 알기를 바라셨던 마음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26장 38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 좀 더 우리에게 와닿는 표현들이 되겠지요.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머무르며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정말 예수님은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구나. 너희는 나와 함께 여기에 머무르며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여러분, 기도는 무엇입니까? 오히려 기도는 정말 이 땅을 바라보고 괴로워 죽고 싶을 만큼 괴로운 주님의 그 고통과 고민에 함께 거하는 것이 기도인 것이죠. 그리고 주님과 함께 깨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아는 일, 주님의 눈물과 고통을 알고 그 기도하시는 주님과 함께 하는 일, 그리고 그 주님의 기도에 같이 우리의 기도의 언어를 보태는 일, 우리의 기도의 눈물을 보태는 일, 우리의 기도의 무릎을 보태는 일을 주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기도보다 더 능력이 있고 주님이 부족해서 우리의 기도가 필요하신 것이 아니라 기도는 바로 주님과 사귐인 것입니다. 당신의 나라의 그 아름다운 구속사의 이야기에 저와 여러분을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구속사의 역사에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는 하늘의 계시를, 신비적인 하늘의 계시를 깨닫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 어쩌면 주님의 그 아픈 마음, 죽을 것 같은 아픈 마음과 고민을 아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기도를 통해 자꾸 계시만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기도를 통해 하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마세요. 기도를 통해 주님의 탄식, 주님의 고민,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괴로운 심정을 주님은 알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주님의 마음을 알고 기도하면요, 우리 마음에 멍이 생깁니다. 팬데믹을 겪으며 새해를 시작하는 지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얼마나 하늘의 계시를 받았느냐를 자랑하지 말고 이 땅을 바라보며 십자가를 감당하시며 죽을 것 같은 괴로움과 고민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아는 게 기도의 시간이지요. 그런데 제자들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제자들의 기도는 한결같은 습관을 따르는 기도도 아니고요, 자기 초월형 기도도 아니고요, 주님의 마음과 고통을 아는 기도도 전혀 아니었습니다. 습관대로 졸았습니다. 주의 뜻을 구하지도 못했습니다. 졸리고 피곤한, 정말 졸리고 피곤한 마음과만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고통과 괴로움을 알지 못했어요. 고통과 괴로움을 알았겠죠? 졸리는 고통, 잠 오는 것을 참는 고통, 그 정도만 알았겠죠. 지금 예수님은 잠 못 드는 고통을 겪고 있는데 제자들은 잠 못 자는 고통만 겪고 있는 것이었죠.
마태복음 26장 40절을 봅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배신당하기 바로 직전 아닙니까? 요 조금만 지나면 가룟 유다가 와서 선생이여 하며 입을 맞추고 헤롯이 보낸 군대가 그를 잡으러 몽둥이를 들고 칼을 들고 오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지금 죽음과 싸우고 있는데, 정말 죽을 것 같은 고통과 함께 싸우고 있는데 제자들은 졸리는 고통과 싸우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은 죽음과 싸우는데 제자들은 졸음과 싸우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예수님과 달리 잠들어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꼭 그때 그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만 하겠습니까? 지금 우리들의 이야기이기도 하겠죠. 새해가 시작되어졌지만 정말 우리는 습관을 따라 기도하고 있을까요? 습관을 따라 그저 이들처럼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정말 습관을 따라는 기도 못하고 특별한 마음을 먹어야만 기도가 가능한 건 아닐까? 어쩌면 우리의 모습은 물에 젖은 장작에 불 붙이는 것 같은 기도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어느 틈에 간절한 입술, 마음과 가슴과 정말 영혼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던 기도의 열정은 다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저 눈을 감고 주님이 함께 있으라 그러니 졸음 견디며 피곤한 눈으로, 그렇게 시뻘개진 눈으로 주님은 땀이 피가 되도록 핏줄 터진 눈으로 기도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졸려서 핏발이 선 눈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싶은 것입니다. 가장 절망적인 순간, 그 깊은 절망과 함께하길 기대했던 구별된 제자들마저도 이 주님의 마음을 허탈하게 만들었던 것처럼 이 팬데믹의 시대에 오늘날 당신의 제자들인 우리가 영적 침체가 가득하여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허탈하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주님은 사망과 싸우고 있는데 우리는 졸음과 싸우고 있고, 주님은 우리를 위해 간절히 중보하고 계시며 함께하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주님을 향한 간절한 중보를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는 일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그런 마음의 답답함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중보기도 사역자들 안에서 습관을 따라 겟세마네에 나아가신 예수님처럼 한결같은 기도의 습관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서름과 내 소원 성취와 그리고 나의 상처와 분노를 위해서 간절함이 간절해지는 자기 몰입형 기도를 넘어서 정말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성 중보기도 우리 사역자들을 통해서 팬데믹을 기도로 승리하게 해 오셨던 우리 성령님의 역사가 오늘날 또한 많은 사람들 안에 잠든 영혼들을 깨우는 통로가 되게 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당부하셨습니다. 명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한 번 더 할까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여러분, 예수님은 나중에 우리에게 어떻게 오십니까? 구름 타고 오십니다. 그러면 사탄은 어떻게 우리에게 올까요? 네, 워드 플레이를 좀 하겠습니다. 틈을 타고 옵니다. 틈은 견고한 성벽 사이에도 있습니다. 틈은 우정과 사랑 사이에도 있습니다. 사탄은 그렇게 거대한 성벽 사이에 틈을 이용하고 뜨거운 우정과 불타는 사랑 사이에 있는 틈을 얼마든지 탈 수 있습니다. 성벽에 큰 돌덩어리가 있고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불타오르는 불덩어리 같은 사랑이 있고 친구를 향한 큰 덩어리 같은 깊은 우정이 있어도 쉽게 안심하지 마십시오. 사단은 틈 타고 들어와 깨뜨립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깨어 있다는 말은 잠 안 자고 깨어 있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것은 각성, awakening을 말합니다. 사전적 의미는 정신 차리다, 주의를 집중하다, 주시하다, 망을 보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잠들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잠 안 자고 있는 상태, 깨어있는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라 고도의 집중력을 가지고 주시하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은 이것을 깨어있다를 see가 아니라 의도와 목적을 갖고 깨어서 본다는 의미로 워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틈타는 시험을 향해 이렇게 깨어 기도하고 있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깨어서 해야 할 일은 기도이고 기도하면 깨어 있는 것입니다. 정신 차리고 못 차리고 마구 기도하지도 마세요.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를 등한시하지 마세요. 모두 시험에 듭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이 자꾸 보면 정신 못 차리고 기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또 정신 차리고 기도는 잘 안 합니다. 둘 다 위험합니다. 정신 못 차리는 기도도 위험하고 기도 없는 정신 차린 각성도, 지적인 각성도 위험합니다.
기도하면 깨어있고 깨어있어 기도해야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신 못 차리고 기도하지 마시고 깨어있기만 하고 기도하지 않는 누를 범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곧 제자들로 하여금 시험에 들 일이 기다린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깨어있지 못한 베드로가 바로 어떤 시험에 들게 됩니까? 칼을 빼어 휘둘러 말고의 귀를 자르는 시험에 들게 됩니다. 이것이 시험에 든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깨어 기도하라 라고 하신 이유는 칼 휘두르고 싶은 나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예수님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칼을 뽑아들고 휘두르게 되는 일, 그게 바로 시험에 드는 일입니다. 깨어있지 못한 베드로의 모습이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깨어 기도하라 하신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 한답시고 칼 뽑아 휘두르고 사람 상하게 하는 일, 그것으로부터 칼을 거두게 하기 위해서 깨어 기도하라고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칼 뽑고 폼 잡다가 나중에 계집종 앞에서 부인하는 그런 부끄러운 길 안 가도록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중보기도 사역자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를 닮아가는 한 학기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처럼 우리들이 함께 기도하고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닮아갈 뿐 아니라 주님과 함께 제자들에게 간절히 원하셨던 그 기도, 함께하며 같이 아파하며 기도하는 기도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번 학기 동안 일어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가득한 제자들의 부끄러운 모습 꼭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 주님의 말씀을 가슴에 안고 깨어 있는, 그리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틈을 타고 들어오는 이 시대의 어두움의 권세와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